테무깡! 안녕하세요. 테무 쇼핑했어요. 7만원 flex 했음 K.
테무깡 할게요.
이거 개무겁네 뭐지? 옷걸이! 나 이거 세 번째 또 산 템이에요. 옷 많이 안 사는데 왜 자꾸 옷걸이가 부족하죠?
짠! 이거 진짜 좋아요. 추천합니다.
절대 안 사는 색깔! 덩색 worst인데 그냥 입고 싶어서 샀어요.
이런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다는 치마를 한번 입어볼게요.
잠옷 바지 위에 입자. 스컬.
구겨져서 왔는데
고무줄 밴딩이라 편하고 기장도 맘에 들어요. 배바지 안 하고 입는 게 예쁠 듯 오호호. 치마 오랜만. 묵은본 깍쟁이 스텝. 제일 비싼 거. 이건 진짜 테무 flex 했다고 볼 수 있지? 이런 hot girl 팬츠 한번 입어보고 싶었어요.
또 입어볼게요.
바지를 끌리다 못해 지근지근 밟는 중. 저 잘 어울려요? 내가 보기엔 쇼다리 뚱뚜구리 같은. 이건 내가 문제네요. 거실 바닥, 고마워.
어? 이게
쏘리입니다.
궁뎅이.
둔부에도 끈이 있네요. 사실 이걸 보여주고 싶었음. 넘어갈게요.
오케이.
폰 케이스 샀어요.
폰 케이스.
노랑색 귀엽죠? 완전 뽀넨 이우유. 이런 느낌? 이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듯. 구구솝입니다. 정체 모를 땡땡이 등장.
이게 뭐지?
배송 10일 걸려서 기억이 잘 안 났은.
아, 바지.
냉장고 바지 마냥 되게 시원띠해요.
이거 여기 옆에도 고무줄이고 찰랑찰랑
생각보다 잠옷 느낌 안 나고 이쁘요. 만족. 깝사기 시간. 밑단 스트링도 있어요.
이렇게 있어요.
길이 조절 가능. 가성비 죽인다.
이거 휘뚜루마뚜루 다 입겠습니다.
해지면 또 살래요. 짱 편함. 점도녀 드디어 도시락통 구매.
점심 도시락통.
포장 잘해주심 이회진. 저 하늘색 좋아해요. 대리석 같은 돌무늬도 희미하게 있은 너미에 수저.
수저, 여기 젓가락. 1단, 2단,
마지막 칸에 밥 싸나범.
3단.
맨날 반찬통에 도시락 싸가서 함 사봤어요.
도시락을 싸는
뿌띠하죠.
이렇게 해가지고
근데 좀 작아서 양이 다 담길까 싶긴 하네요. 소풍 갈 때나 쓸까? 도시락템 2!
케찹이랑 머스타드 이런 거, 땅콩 소스.
쪼꼬미 소스통이에요. 케찹 머스타드 담아가면 유용할 것 같지 않나요?
여기로 해서 케찹 짜서 넣고 여기로 해서
근데 설거지 어케 하냐? 암튼 넘어갈게요.
여름에 다 봤지만 시스루 양말.
패션템! 여름 다 보내고 맞이한 시스루 양말이에요.
개미?
근데 왜 개미부터 왔냐? 죽을래? 이미 죽어있네요, 개바.
개미가 한 마리 같이 왔네.
섹시니 삭스 가보자고.
신어볼게요.
근데 섹시하려고 산 건 아니고 시원할 것 같아서 샀어요. 어때요? 별점 5점.
테무깡 끝!
좋은 하루 보내세요.